안녕하세요. 옥이네다육입니다. 네, 오늘은 여름날씨 같아요. 베란다 다육이 관리법에 대해서 한번 영상을 찍어볼까 합니다. 네, 오늘 날씨가 완전 여름날씨 같았죠. 예, 그래서 이 그동안에 베란다 다육이 물을 조금 모자랄까봐 물을 말렸던 아이들이 있죠. 오늘 굉장히 물을 많이 주었답니다. 예, 그런데 낮에 햇빛이 굉장히 뜨거워서 창가 쪽에 있는 다육이들 화분을 만져보니까 아주 예, 뜨겁더라고요. 예, 그래서 그 다육이들이 혹시 물 준 다육이들이 있으면은 이렇게 햇빛이 뜨거울 때 이 창가 쪽에 있는 다육이들 뜨거워지지 않도록 살짝 이 물 준 지 얼마 안 됐는 아이들 이 창가 쪽에서 안쪽으로 조금 그렇게 옮겨 놓는 것도 괜찮을 것 같아요. 예, 갑자기 햇빛이 많이 뜨거워졌죠. 예, 그래서 저도 이 어제 화이트 그린이 분갈이 해주고 여기 어젯밤에 창가 쪽으로 자리를 바꾸어 주었는데 어, 지금 저쪽 자리에서 조금 안 좋았잖아요. 예, 하리노사 어, 요 아이 젠카이죠. 젠카이가 조금 이 안 좋아졌을 때 제가 이쪽 창가 쪽으로 옮기고 나서 안 좋아진 게 아니고 요 아이는 조금 웃자라기 조금 웃자라려고 그렇게 되고 있었죠. 웃자라려고 되는 예, 그런 시점이 이 두들레아 종류들이 조금 약해지는 것 같아요. 예, 그래서 항상 제가 화이트 그린이나 두들레아 종류들 그런 아이들 늘어지지 않도록 목대가 늘어지지 않도록 해야 되는데 어, 요 아이가 조금 예, 이 봄 초봄에 좀 그런 현상이 있어서 요쪽 창가 쪽에 옮겨 주었더니 요렇게 조금 짱짱해졌답니다. 예, 그래서 이 조금 안 좋은 요 화이트 그린이 요 아이 분갈이 했는 요 아이도 창가 쪽으로 조금 옮겨 놓았는데 아침에 햇빛이 워낙 뜨거워서 분갈이 한 지 또 하루밖에 안 되고 해서 창가 쪽에서 안쪽으로 조금 바람 통하는 곳에 옮겨 주었다가 햇빛이 지나고 나서 예, 요렇게 또 원자리에 두었답니다. 예, 요렇게 지금 햇빛이 갑자기 뜨거워졌을 때 어, 이 상태가 좋거나 아니면은 이 다육이가 물 준지 뭐 금방 되지 않은 그런 다육이들은 괜찮으나 조금 이 약해 보이는 다육이라든지 아니면은 물 준지 며칠밖에 안 되는 그런 다육이들은 햇빛이 뜨거울 때 조금 창가 쪽에 조금 이 안쪽으로 옮겨 놓았다가 햇빛이 지나고 난 뒤에 이 자리에 또 놔두는 것도 괜찮을 것 같아요. 화분 속이 뜨거워져서 좋을 게 없죠. 예, 그래서 그런 관리를 또 해주시면 되고, 물 굶겼던 다육이들 이 오늘 햇빛이 뜨겁고 그리고 또 오늘 바람도 또 좋더라고요. 햇빛이 뜨거우면서 지금 애니시다 같은 경우 바람에 날려서 굉장히 하늘하늘거리죠. 예, 그래서 오늘 아, 물 주면 딱 좋겠다 싶어서 물을 준 다육이가 굉장히 많답니다. 예, 그래서 이렇게 햇빛이 좋고 기온이 높아가고 여름 날씨 같을 때 꼭 우리 이웃님들께서 베란다 다육이 바람이 저렇게 통하도록 예, 거실문, 예, 앞쪽 베란다, 뒤쪽 베란다 창문을 활짝 활짝 열어서 바람이 숭숭 통하도록 그렇게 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예, 그래서 오늘 그런 관리를 해주면서 물 준 다육이가 굉장히 많은데 한번 볼게요. 예, 오늘은 제가 어제 물 준다고 했잖아요. 예, 어제 물 흠뻑 주고 오늘 요렇게 위덕이 다 말랐죠. 예, 오늘이 아주 예, 건강하게 물도 잘 먹고 또 위덕도 잘 마르고 예, 그런 상태가 된 것 같아요. 예, 그리고 또 오늘 요니 보니까 릴리패드가 굉장히 지금 잎장이 예, 푸릇한 상태에서 너무 말라서 이 오늘 물 줘야 되겠다 싶어서 보니까 꺼내서 보니까 하엽이 굉장히 많이 졌더라고요. 예, 그래서 그동안에 물 좀 모자랄까봐 물 좀 많이 말렸던 그런 다육이들 이렇게 기온이 높고 햇빛이 굉장히 뜨거울 때 요렇게 햇빛 지나가고 난 다음에 한 한두 시부터 그때부터 물 주기 시작해서 한 거의 두 시간 동안 물을 준 것 같아요. 예, 그렇게 오늘 물 준 다육이가 많답니다. 예, 그리고 또 요쪽에는 샐러드볼 저쪽에 있는 아이 제가 오늘 물 주었는데 그것도 한번 보여드리면서 여기 자리를 바꿔준 아이가 있답니다. 예, 요쪽에가 봄비가 오거나 이 장마 때 비가 들이쳤을 때 이 조금 이 줄기 수형으로 되는 아이들은 괜찮은데 어 조금 이 가습에 주의해야 되는 그런 다육이 있죠. 예, 여기 로우가 있었는데 로우가 조금 이 비를 맞으면 안 좋을 것 같아서 예, 요렇게 줄기 수형으로 예, 집시나 집시금 요런 아이들 비가 어 이렇게 들어와도 예, 별 조금 괜찮은 그런 다육이들 위주로 창가 쪽으로 옮겨 두었답니다. 예, 그렇게 또 관리를 해주고, 링고스타는 예, 작, 작년에 이 봄비가 많이 오고 장마 때에 물을 계속 비가 들이 조금씩 먹다 보니까 한 삼 개월 될 동안에 요 아이는 물을 안 주어도 괜찮더라고요. 예, 그런데 요렇게, 어, 괜찮은 다육이는, 어, 창가에 두어도 되지만 가습에 주위에 제가 여기 티엠을 갖다가 여기 놔두었다가 가습으로 제가 보냈죠. 작년 여름에. 예, 그래서 블루드래곤이나 티엠 같이 까칠한 다육이는 꼭 창가 쪽에 비를 맞지 않게 그렇게 관리를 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예, 그래서 오늘 집시금하고 집시 요렇게 창가 쪽으로 조금 당겨주고, 예, 그리고 또 저쪽에 물 준 다육이들 한번 볼게요. 아, 그리고 또 우리 이웃님들께서 댓글에 용발톱 물 주는 시기는 어떻게 물 주나요? 예, 요렇게 댓글이 달렸길래 제가, 어, 이 요 용발톱 오늘 제가 한번 보여드려, 제 거도 그렇고 보니까 물 준 지 굉장히 말랐더라고요. 예, 용발톱은 요렇게 손톱이 안으로 요렇게 오그라들었죠. 예, 요렇게, 요렇게 물 주고 나서는 이 오그라든, 오그라 요 있던 손톱이 쫙 조금 피어진답니다. 예, 그래서 요 용발톱은 요렇게 말려도, 예, 끄떡없는 아이죠. 예, 그래서 용발톱은 물을 굉장히 많이 아껴도 괜찮기 때문에, 그리고 겨울 동안 요렇게 빨갛게 물도 들고 굉장히 예뻐졌죠. 예, 그래서 요렇게 잎장, 예, 용발톱 잎장 손톱 끝이 요렇게 안으로 말릴 때 안으로 오므라, 요, 완전 요렇게 곡선으로 안으로 말렸죠. 예, 요럴 때 물을 주시면 되더라고요. 예, 그래서 그런 거를 꼭 체크하셔서 한번 물주기 해보시고, 음, 며칠 있다가 물 먹고 요 손톱이 확 펴지는 그 모습이 또 어떤지도 한번 느낌을 한번 보시고 그렇게 물주기 하시면 될 것 같아요. 예, 그래서 저도 오늘 용발톱을 물을 또 흠뻑 주었네요. 예, 그리고 또 오늘 희성금, 예, 희성금 제가 어제 또 물 준다고 했잖아요. 예, 요렇게 빨갛게 라인도, 예, 물들면서 예뻐지고 있지만은 예쁜 모습에 반해서, 예, 물 주는 거 늦추면은 요 줄기가 아주 말라서 안 좋아지죠. 예, 그래서 요렇게 줄기 수형으로 자라는 아이들 봄철에 요렇게 건조할 때 꼭 물을 챙겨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예, 그리고 방울복랑금 한쪽 아이는 요렇게 쪼글거려서 물을 못 먹는다고 했잖아요. 예, 아직 뿌리가 완전하게 물을 먹을 수 있을 정도로 안 나서 그렇기 때문에 오늘 요 아이만 제가 또 물을 챙겨 주었네요. 예, 요렇게 서서히 조금씩 물을 주기 시작하면은 뿌리가 점차 점차 나서 나중에는 아까 저쪽에 어제 보여드렸던 큰 아이처럼, 예, 잎장이 통통해지면은 뿌리가 요렇게 잘 낫는 그런 상태랍니다. 예, 그래서 요 아이도 잎장이 통통해질 때까지 한 요즘은 건조하니까 한 십 일 만에 한 번씩, 예, 물 챙겨주면 될 것 같아요.
예, 그리고 또 요 아이 소인제금도 완전 지금 예쁘게 물이 들고, 예, 지금 너무 말라 보이죠. 예, 그래서 요 아이도 오늘 제가 물을 흠뻑 챙겨 주었네요. 예, 요렇게 지금 베란다 다육이 어, 여름 같은 그런 날씨 기온이 뭐 높고 할 때 꼭 우리 이웃님들께서 웃자랄까봐 물을 조금 말렸던 아이들, 예, 물을 꼭꼭 챙겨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예, 저도 오늘 그래서 물 준 다육이가 굉장히 많은데 요쪽에 하리노사 요렇게 어, 요 화분에 심어주고 지금 새 뿌리 잘 났잖아요. 예, 그래서 조금 요렇게 키가 커지려고 해서 제가 그동안에 계속 물을 말렸거든요. 예, 그런데 오늘은 예, 너무 말리면 안 되겠다 싶어서 예, 하리노사 요 아이 흙위로 물을 흠뻑 주었답니다. 잎장으로는 물을 안 주었습니다. 예, 안 주고 흙위로 백분이 있는 아이들, 그리고 백분이 지금 조금 부족한 상태잖아요. 예, 백분이 아주 뽀얗게 넘칠 정도로 많으면은 한번 물로 씻어주면은 뭐 별 차이가 없고 괜찮지만은 요렇게 백분이 부족한 아이들은 절대 예, 잎장이로 물을 주지 마시고 흙위로 물을 주시면은 좋을 것 같아요. 예, 그리고 칸테, 칸테 요 아이도 그동안에 굉장히 말렸죠. 예, 그래서 칸테도 오늘 흙위로 물을 주었는데 어, 요 아이는 얼마나 말렸는지 지금 물 주고 어, 한 시간도 채 안 됐는데 요렇게 위덕이 금방 말랐네요. 오늘 바람이 아주 많이 불어서 그런 것 같아요. 예, 요런 날 우리 이웃님들께서 물을 주시면은 베란다 다육이 웃자람이 조금 이 덜하고 짱짱하게 그렇게 키울 수가 있는 것 같아요. 예, 애프터글로우 요 아이도 오늘 또 물을 챙겨 주었죠. 예, 애프터글로우도 물 챙겨주고, 그리고 또 여기 계속 제가 물을 말렸던 축전이 있죠. 예, 축전도 오늘 제가 물을 흠뻑 주었답니다. 예, 요렇게 계속 제가 물을 말렸던 아이들 오늘 거의 다 물을 준 것 같아요. 예, 여기 또 루돌프, 루돌프도 요렇게 아주 예쁘게 물이 들면서 지금 물 말라 하죠. 예, 그래서 루돌프도 오늘 얼굴 씻어주면서 제가 물을 흠뻑 주었답니다. 예, 요렇게 다육이마다 물을 꼭 챙겨 주어야 하는 다육이 잘 체크하셔서 어, 지금 인어 같은 경우에도 굉장히 지금 잎장이 쪼그랬었는데 물 먹고 나서 요렇게 탱글탱글해졌죠. 예, 요즘 요렇게 건조한 봄철 날씨에 요렇게 아주 탱글탱글한 잎장이 되도록 그렇게 아주 물을 챙겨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예, 퓨베센스도 물 챙겨주고 요렇게 아주 풍성해졌죠. 예, 퓨베센스 물 챙겨주었고 여기 예, 마룬힐도 물 챙겨주어서 요 얼굴이 아주 짱짱해졌죠. 예, 원종 자라고사 요 아이도 물 챙겨주었답니다. 후레뉴 물 챙겨주고 그리고 또 여기 루비 리톱스죠. 예, 요 아이도 쪼글쪼글 거려서 요 아이도 오늘 제가 물을 챙겨 주었네요. 예, 요렇게 지금 다육이들 샐러드볼, 예, 요 아이도 오늘 물을 챙겨 주었답니다. 요 아이는 하엽이 얼마나 졌는지 얼굴도 조금 해내지고 예, 형편없어서 예, 오늘 요 아이 굉장히 물을 많이 흠뻑 주었답니다. 홍페페는 아직 상태가 괜찮은 것 같아요. 홍페페도 어, 조금 많이 말랑거리긴 하지만은 아직까지는 좀 괜찮은 것 같아요. 홍페페 너무 물을 또 많이 주시면은 웃자라기 쉬우니까 요 정도는 아직 괜찮은 것 같아요. 예, 홍페페는 오늘 또 물을 안 챙겨줘도 괜찮고, 펜덴스는 며칠 전에 어, 저면관수 한번 해주었더니 완전 풍성해졌죠. 예, 요렇게 봄철에 꼭 저면관수가 필요한 아이들도 있더라고요. 예, 베란다에서 저면관수는 조금 웃자람과 가습이 되기 쉽지만은 이 물을 너무 자주 달라고 하고 그리고 또 물을 주면은 금방 너무 아래쪽으로 빨리 빠지고 그런 경우에는 예, 꼭 요렇게 저면관수 한 번씩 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예, 그래서 펜덴스 저면관수 해줘서 괜찮네요. 예, 요렇게 오늘 이 여름 날씨 같은 날 꼭 물 굶겼던 아이들 물 챙겨 주시고, 그리고 또 탈이 났는 제 것처럼 화이트 그리니 같은 경우에는 너무 화분이 뜨겁지 않도록 강한 햇빛이 그렇게 비칠 때 안쪽으로 조금 옮겨주고 예, 세심한 그런 관리를 해주는 게 이 베란다 다육이 짱짱하고 건강하게 키우는 그런 방법인 것 같아요. 예, 며칠 전에 물 준 핑크플로라 한번 볼게요. 예, 조금 물 먹었다고 조금 예, 붉은 빛이 조금 물이 빠졌죠. 예, 빠졌지만은 지금 완전 건강하답니다. 완전 지금 단단해져서 예, 요렇게 조금 우자라고 퍼지기 쉬운 그런 다육이들은 최대한으로 물을 많이 말리기는 하지만은 너무 또 탈이 날 정도로 물을 말리면 안 좋기 때문에 요렇게 기온이 높아지는 날씨 체크를 잘 체크하셔서 예, 그 전날 준다든지 예, 그때 빨리 챙겨 주셔야 되겠죠. 오늘 요 아이 이렇게 오늘 여름 날씨 같은 날 되기가 전에 어, 제가 한 이, 삼 일 되었죠. 예, 그때 물을 잘 챙겨 준 것 같아요.
예, 요렇게 물을 이 베란다 다육이 웃자라지 않게 짱짱하게 키우기 위해서는 물을 많이 굶겨야 되지만은 그 물을 많이 넘기고 그리고 또 너무 탈이 나기 전에 그거를 맞추는 게 적당한 때에 물을 주는 게 제일 예, 어려운 일이죠. 예, 그거를 잘 예, 맞추어 주시면은 다육이 베란다 안에서도 이 웃자라지 않고 짱짱하게 키울 수 있을 것 같아요. 예, 방울복랑금이 굉장히 지금 예뻐졌죠. 예, 자구들이 요렇게 많이 나와주니까 굉장히 예뻐진 것 같아요. 예, 요렇게 또 예쁘게 해 만들어 놓으면 여름에 또 탈이 날지 또 모르겠지만은 또 여름 날씨에는 또 어쩔 수가 없지요. 예, 탈이 나면 또 탈이 나는 대로 또 뭐 가을 되어서 또 어, 보살펴야 되고, 예, 그렇기 때문에 어, 너무 여름 날씨에 노심초사 너무 걱정을 안 하셔도, 예, 안 하시면서 그렇게 다육생활 하시는 게 스트레스를 덜 받을 것 같아요. 예, 그래서 오늘은 조금이라도 여름 날씨에 잘 적응할 수 있도록 예, 이렇게 햇빛이 뜨겁고 여름 날씨 같은 날 꼭 예, 물 굶긴 다육이들 물 챙겨 주셔서 건강하게 만들면 좋을 것 같아요. 네, 영상 여기까지 찍을게요. 안녕히 계세요.